네.
아유, 레오야.
네, 안녕하세요. 드림업TV 시청자 여러분, 배우 윤혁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장 친한 형을 모셔왔는데요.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굴까요? 누굴까요? 누굴까요?
형님 인사하시죠, 형님.
형님. <laughs> 레오 형님입니다.
형님, 레오 형님.
레오 형님, 저쪽 카메라 보시고 인사하시면 됩니다.
레오 형님, 저희 카메라 보시고 인사하시죠, 형님.
레오 형님 지금 많이 졸리셔서.
멍이라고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형님. 멍멍이라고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형님. 어제 과음하셨다고, 피곤하시다 그래갖고. 반갑습니다, 여러분. 개그맨 이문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약간 느낌이 이래. 약간 이런 방송 촬영할 때 게스트로 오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친한 동생 만나러 온 느낌이라서 굉장히 편하고 좋아요, 느낌이. 그리고 또 레오 형님 함께 하니까 좋고.
감사합니다.
지금 되게 반말로 하고 싶은 느낌. 원래 우리 그랬던 것처럼, 그렇잖아.
네, 원래 하시는 대로 편하게 하시면 돼요.
우리가 언제부터 혁이하고 저하고 이제 알고 지낸 지가 한 15년 정도 됐나?
그쵸.
그치?
네, 저 처음 연기할 때 그 고민 상담하면서 만나뵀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그때 형이, 아, 참. 야, 사람 됐지. 그때 머리 막 이렇게, 그때 여러분 머리 이렇게 가르마 타가지고 이렇게 길었었어요. 락커처럼. 가죽 바지에다가 이거 뭐야, 이거 체인하고 와갖고 저한테 연기를 하고 싶다는 거예요. 아니다, 이 길은 아닌 것 같다 했는데, 형, 저 꼭 하고 싶다고. 근데 지금 이렇게 멋있게 변한 거예요. 요즘 이제 시청자하고 요즘 어떤 소통을 하고 있는 거, 요즘에?
따라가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저번 주 같은 경우는 뭐 필라테스. 잠깐만, 선생님, 잠깐. 네, 이제 우리 <laughs> 시청자
어? 야, 나 서운하다? 아니, 나 잠깐만. 너 형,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왜 근데 오늘 형은 <laughs> 강아지랑 부르고 필라테스 선생님 만날 때 너 왜 혼자 만나고?
형님 이게 뒤에 보시면은 오늘은 저희가 게임을 또 하려고.
아니, 필라테스.
필라테스 미녀 강사님께서 또 계셔서 다음에 또 가게 되면 꼭 같이 가요.
그러면은, 다음 인터뷰 한 번 또 할 거지?
네, 아유, 그럼요.
필라테스 받는 걸로?
저 약속.
이렇게.
네.
그 선생님 혹시 선생님 뭐 결혼을 하셨거나.
자, 도장 찍었습니다. 도장 찍었습니다. 결혼 안 하셨어요.
카메라 잠깐 꺼주세요. 진짜 할 말 있어서 그래요. <laughs> 요즘 어때, 너?
저 요즘에 게임하죠.
게임해?
네.
오.
요즘에 또 플레이스테이션에 또 요즘 빠져서.
아, 근데 오늘 또 저희가 있는 우리가 있는 카페가 이게 레트로 카페?
네, 레트로 카페라고 해서 지금 딱 한번 둘러보시면은 그 옛날 우리가 그 오락실에도 하던 게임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레오 형님과 함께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형님 그 예전에 저희 하던 게임들이 많은데 못 해본 <laughs> 게임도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정말 추억인 게 사실 이런 게임을 놓고 사는 지가 정말 오래됐어.
아,
진짜 그러니까 팩 넣는 게임장이잖아, 여기. 팩, 뭐 360 몇 가지, 뭐 5가지, 뭐 이런 팩 넣고 하는 게임장을 나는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힐링이야.
네, 맞아요.
이거 해봐도 되나?
네, 여기가 카페가 이제 자유롭게 이 자리에 가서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와.
그래서 제가 오늘은 동전 탑을 안 쌓고도 할 수 있게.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뭐, 게임이라는 게 사실, 그렇잖아. 그냥 해도 재밌지만, 뭔가 이제, <laughs> 게임은 타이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자, 타이틀.
아,
그러면 우리 옛날에 기억을 살려서, 옛날에는 떡볶이 사기 많이 했었거든요, 둘이서.
떡볶이랑 아이스크림도 많이 했었죠.
아, 그렇지, 그렇지.
네.
지금 밥 사기 한번 할까? 밥 사기 게임?
오늘 점심
점심 형이 뭘 먹을 줄 알고?
거하게 한번,
점심 뭐 먹을 건데?
저는 점심에 스테이크도 괜찮죠.
형 캐비어 먹을 건데?
캐비어. 여기 근처에 캐비어 잘하는 <laughs> 아, 여기 앞에 있어요?
있어, 여기 바로 앞에 있어. 맛이 캐비어?
아, 캐비어.
<laughs> 미안하다. 야, 형, 요런, 네. 얼굴 너무, 오랜만에 얼굴 빨개진다, 야. 술휠이라는 게 있어. 술 좀 먹어줘야 돼.
맞아, 맞아.
술을 먹을 줄 알아야 돼. 연기하려면 또 이제 술 좀 먹어야 돼. 약간 정신 잃고 약간 미쳐봐야. <laughs> 어이구, 장면 하여튼 이상한 말 하기는. 네가 무슨 국민 첫사랑이야. 넌 그냥 내 첫사랑이지.
형님 어떻게 그 개그맨 꿈을 꾸게 되셨어요?
아, 그 안어봉 선배 알아? 안어봉입니다.
안어봉입니다.
아, 네.
안상태 선배를 너무 좋아했어. 너무 좋아했어. 원래 그때 TV도 안 봤어, 나.
저.
TV도 안 보고 뭐 잘 안 봤는데 그 사람이 가진 그 긍정의 힘이 너무 대단하더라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관심을 갖고 하게 됐지.
그럼 오늘 어떤 게임 하시고 싶은 게임 있으세요, 형님?
요 라인에 있는 거 한 번씩 다 해볼까, 우리?
아, 한 번씩이요?
레오 형님 추천해 주시는 게임 있습니까? 레오 형님 물어봐야 돼.
네.
형님 보시는 게임으로 우리가 추천해 주는 게임으로 한번 저희가 해보도록 할게요.
형님 골라, 방금 눈 크게 뜨시고 이쪽 보셨는데 마리오? 카트, 마리오 카트 보시나? 마리오.
내가 보기에는 이 유리 사이로 비친 저기 빵 보신 것 같아.
저기
<laughs> 요 유리 사이로 비친 빵, 우리 레오 형님은 지금 출출하셔.
먹을 거.
점심시간이 됐거든.
아, 식사하셔야 되는데.
지금 빨리 이제 우리 형님 식사랑 이제 애견 간식을 좀 드려야 돼. 아이고.
그럼 레오 형 식사를 위해서 저희가 또 이렇게 다음 게임을 한번 내기를 걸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자. 네.
형님, 한번 자리 이동하시죠.
알겠습니다. 이게 웃긴 게 뭔지 알아? 이런 게임이 웃긴 게 뭔지 알아?
어떤가요?
동생이 형 이겨보겠다고 최선을 다하는 것도 웃긴데, <laughs> 형이 동생 이겨보겠다고 최선 다하는 것도 웃긴 거야. 이게, 그렇지 않아?
맞아요.
내가 이거 이겨서 뭐 한다고, 이거 이기려고 이렇게 막 하는 거야.
형 근데 이거 점심 내기잖아요.
질 수 없는 게임 아닙니까?
오케이. 아니, 진짜 이거.
와, 근데 형 이렇게 잘하시네. 근데 어렸을 때부터 사실 형을 이겨본 적이 없어.
그래. 너, 그래. 어른들 이김.
이럴 때는 막 누르기 권법.
좀 봐봐. 막 누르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기술이
레오, 아, 잠깐만, 발 밑에.
또 속았어. 또 속았어.
인생은 게임이야. 속지 마. 인생은 게임이야. 1대0입니다. 1대0. 제가 이겼죠? 옆에 게임 넘어가 볼까? 옆에 게임 넘어가 볼까? 맞은판 위한 다짐. 빨리 다짐 한번 하고.
마지막. 이번엔 오, 잠깐만. 와.
알았어. 아, 둘 다 하지 마. 둘 다 하지 마. 둘 다 하지 마. 아, 알았어, 알았어.
형 자꾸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게, 알게.
아, 졌어. 와.
근데 뭐 드시고 싶어요? 오늘 여기 골든벨 없나? 여기 다 계시면 내가 쏴야 되는데? 딸랑딸랑, 딸랑딸랑.
와.
카페 계신 분들, 제가 밥 삽니다, 오늘.
와.
캐비어 드시러 오세요.
와, 분명히, 아, 역전 당했어, 역전.
이래서 연륜을 무시 못하는.
오. 오케이. 아, 망했다. 와. 와, 이거 끝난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와.
아니, 뭐, 이번에 한 손 눈을 감고 한 손으로 해볼까, 이렇게? 어떻게 한 손으로 해줄까, 형이 이렇게?
와, 아니.
서 여기 서 있어. 서로 이제 뭐, 진짜 정정당당하게 서로 뭐, 속인다거나, 레오, 아, 잠깐만, 발 밑에.
네.
서로 터치한다거나, 이런 거 하지 말고. 알았지? 정말. <clears throat> 정정당당하게 게임.
정정당당하게 마지막으로 골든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동전을 넣고.
다짐.
자, 이번에는 꼭 속지 않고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질 수 없습니다. 파이팅!
이번에는 꼭 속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해보자, 어디야. 자, 좀만 옆으로 갈게요. 등치가 커가지고.
와. 저는 형에게 이렇게 배운 적이 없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와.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이 요리 하나로 지금 다. 와. 안 돼, 안 돼.
아, 나 되게 방금 형답지 못했던 거 알아? <laughs> 너무 좋은데, 너무 세게 표현할까봐.
아니, 왜, 기술이.
그렇다. 그렇다면 나는 얍삽이다.
와, 얍삽이를 바로. 자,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이렇게.
저는 즐거웠어요.
<laughs> 저는 사실 지금 굉장히 분합니다.
저는 즐거웠어요.
뭔가 손을 써보지 못했고, 와, 이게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분해요, 지금. 막 부들부들 떨리는데, 그래도 이제 형님의 승리.
오케이. 졌기 때문에 이제 우리 약속을 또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네, 형님 혹시 드시고 싶으신 게 있나요? 혹시?
푸아그라?
좋아.
그렇게 지금 제철 음식이잖아, 푸아그라가.
거의 간이죠? 네, 거의 간.
<laughs> 그렇지?
네. <laughs>
6월달 푸아그라 음식 아니에요?
네, 그러면 푸아그라 제가 꼭 대접하는 걸로 하고, 네,
그렇지? 오케이. 아니, 뭐, 순댓국 갖고, 순댓집 가갖고 돼지간 이런 거 말고, 진짜 푸아그라.
소간까지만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생간, 소생간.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맛있는 식사를 또 대접하러 이제 이동을 해볼 거고요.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laughs> 이렇게 레트로 카페에서 게임으로 우리 문재형이랑 재밌는 시간 보냈는데요. 네, 또 다음에 더 즐거운 컨텐츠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배우 윤혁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왕, 레트로 게임 왕 이문재였고요. 레트로 게임 하수 배우 윤혁 씨였습니다. 앞으로 또 게임보다 연기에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배우 윤혁 씨에게 꼭 한번 뭐
네, 게임은 이제 접고, 네, 연기에 충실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나는 게임 연습해야지.
네, 그리고 다음에 또 형이랑 또 여러분께 찾아와서 네, 또 즐거운 컨텐츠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겼습니다. 포아그라 진짜로 먹을 거고요. 우리 거짓말하는 사람 아니니까 여러분. 저희 배우 윤혁 씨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 더 좋은 컨텐츠 많이 또 지켜봐 달라는 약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람, 구독, 좋아요, 그렇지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 또 저희 채널 보시는 분들 또 주변 친구도 데리고 오시고 그래서 한 분이 두 분 데리고 오고 두 분이 세 분, 세 분이 네 분 데리고 오면 저희가 직급을 다이아로 올려드려요.
네.
예, 그런 시스템이에요, 저희 채널이. 예, <laughs> 그렇기 때문에 네트워크 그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달라는 말씀 드리면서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네.